자, 모의고사 친다고 고생 많았습니다. 자, 이제 풀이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학교에서 정리해준 내용을 기반으로 해서 문제를 만들어 봤는데 어떻게 잘 쳤을지 모르겠네. 자, 일 번. 밑줄 친 기역의 배경으로 옳지 않은 것은 영국에서 산업혁명이 가장 먼저 시작했다. 그 배경이 아닌 것을 고르면 되겠죠. 자, 일 번. 명예혁명 이후에 정치가 안정되었다. 철과 석탄 등 천연자원 풍부했다. 인클로저 운동으로 노동력을 확보했죠. 자, 이때 이제 농촌에서 어디로 갔다? 도시로 갔다. 자, 대륙횡단 철도가 개통됐다. 자, 이건 어느 나라 거야? 이건 미국 거지, 맞지? 이건 미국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전혀 맞지가 않죠. 사 번이 틀렸고, 넓은 식민지를 확보해서 원료 공급지로 활용할 수 있었다. 맞겠죠. 그래서 처음에 또 한 개 더 추가하면 무슨 물 공업을 많이 했었죠? 모직물 공업으로 뭘 많이 확보했어? 자본을 많이 확보했었다. 이것도 하나 추가해 놓으면 좋겠지. 자, 그래서 일 번은 사 번이었고요. 이 번으로 가볼까요? 자, 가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어디에 있습니다. 자, 가가 이 차 산업혁명에 대한 이야기야. 자, 일 차 산업혁명은 면직물이었죠. 자, 요건 일 차예요. 영국에서 했던 거. 그래서 맞지 않죠? 이 차는 석유화학 철강이라고 적혀있잖아. 이 철강으로 무슨, 무슨 공업도 많이 하는 거지. 자동차, 내연기관 공업을 많이 하는 거죠. 그래서 니은 맞고, 미국, 독일과 미국이 발달하는 거 맞고, 그 다음에 자본주의가 더 발달했겠죠. 그래서 이거 틀렸어요. 그래서 니은, 디귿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삼 번. 다음 자료가 의미하는 것은 무엇인지 옳게 고른 것은 돼 있네. 자본가가 원주민의 입에 술을 붓고 군인이 몸을 쥐어짜자 금화가 나왔다. 선교사가 선교사 이게 뭐 퍼뜨리고 있다. 그리, 크리스트교 원주민 쥐어짜고 있죠. 자, 요거 전부 다 뭐다? 제국주의다. 그래서 정답이 삼 번. 식민지를 넓히자는 제국주의였죠. 아, 참 제국주의를 정당화하는 게 되는 게 두 가지. 무슨 진화론? 사회 진화론이란 게 있었고 또 무슨 주의가 있었다. 인종주의가 있었다. 자, 사 번에 인도의, 아, 저 지도에 표시된 가나 정책. 가는 세로니까, 아니, 가는 에티오피아니까 옆으로 가는 거네요. 가가. 그럼 뭐죠? 프랑스. 자, 나가 어디? 영국. 이렇게 되겠네요. 자, 가는 영국이 아니고 프랑스니까 틀렸고, 가는 어, 삼씨가 아니고 어, 횡단 정책, 종단 정책. 이거는 이거 횡단이 들어가야 되겠죠. 삼씨는 영국이지. 다음에 나는 독일의 삼비 정책 아니죠. 나는 프랑스의 횡단입니다. 아, 저 영국의 삼씨입니다. 자, 나 베를린 회의의 결과 가와 나의 정책이 결정되었다. 베를린 회의 결과가 전혀 관계가 없고, 베를린 회의는 독일이잖아요. 전혀 관계가 없죠. 자, 오 번에 가와 나 정책이 충돌하여 파쇼다 사건이 사-, 일어났다. 파쇼다 사건을 잘 기억하라고 했죠. 횡단 정책 영국, 아, 프랑스랑 영국의 종단 정책이 부딪힌 사건, 요거 기억하라고 했고요.
저 베를린 회의 결과로 뭐가 만들어졌냐면 이, 여기 있는 식민지가 누가 먹을 건지를 이렇게 결정을 했는 게 바로 베를린 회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셨죠? 오 번을 볼까요? 오 번. 자, 제국주의 열강의 침탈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돼 있네. 자, 프랑스는 에스파냐와 전쟁을 벌여서 필리핀 괌을 먹었다. 필리핀 괌 먹은 건 누구야? 미국이지. 자, 니은. 영국은 금과 다이아몬드가 많은 아프리카 남부. 자, 남아공. 남아공 영국 먹었으니까 맞죠? 다음에 디귿. 네덜란드의 지배를 받게 된 인도네시아 현지 주민들은 고무농장에서 굉장히 강제 노동에 시달렸다. 인도네시아도 어디에 있어? 고무, 그 열대기후 있으니까 고무농장이 많죠. 이것도 맞죠. 자, 리을에 미국은 아프리카의 알제리, 아프리카 알제리를 시작한 나라는 어디죠? 프랑스죠. 네, 그래서 정답이 니은과 디귿 삼 번이다. 자, 육 번에 다음 내용의 헌법 제정을 이끌어낸 음, 오스만 제국의 개혁. 자, 이거 탄지마트네요. 맞죠? 오스만 제국 개혁. 탄지마트. 탄지마트는 헌법을 만들고 의회 정치로 바꾸려고 했던 정책이죠. 튀르크 당이 주장한, 주도한 건 청년 튀르크 당의 혁명이지. 청년 튀르크 당의 혁명. 자, 이 번에 서구제도 모방, 보수 세력 반발, 그 다음에 어, 근대 중앙집권 국가의 건설을 목표로 삼았다. 근대적인 대내적인 위기 극복하려고 했다. 다 맞는 말이네요. 자, 칠 번에 오스만 제국의 지배를 받던 이집트의 총독 누구야? 무하마드 알리지. 무하마드 알리. 요 친구가 이집트의 총독이 되죠. 자, 와하브 운동은 와하브 왕국이죠. 이게 나중에 사우디가 되는 거였으니까. 담배 판매 독점권은 뭐야? 카자르 왕조. 나중에 이란이 되죠. 이집트 최초 민족운동을 이끌, 이집트 최초의 민족운동은 누구냐? 아라비 파샤. 아라비 혁명이라고 부르잖아요. 맞죠? 요거 무하마드 알리 다음이죠. 오스만 제국과 전쟁을 벌여서 자치권을 획득했다. 그렇지. 사 번이다. 오 번에 지중해와 홍해를 연결하는 수에즈 운하는 어느 나라다? 이집트다. 이거는 튀르키예잖아요. 맞죠? 나중에 아, 저, 어, 이집트긴 하지만 수에즈 운하는 이 무하마드 알리가 건설한 게 아니죠. 맞죠? 한참 뒤에 만들어집니다. 무하마드 알리 아들이 만들어요. 알았죠? 자, 팔 번에 영국이, 에, 인도입니다. 영국인의 침략과 수탈 때문에 발생한 사건 뭐였죠? 세포이의 항쟁이죠. 세포이의 항쟁. 요 세포이의 항쟁 결과 중요하다고 했죠? 뭐가 발생했죠? 무굴 황제 폐위, 무굴 제국 멸망, 그 다음에 영국령 인도 제국 수립. 한 개 더 추가하면 동인도 회사 폐지죠. 동인도 회사 폐지.
자, 이거는 전 인도의 인도인들의 독립운동에 영향을 줬다 생각하면 되겠죠. 그래서 인도 최초의 대규모 민족운동이었다. 요거 기억하면 되겠네요. 영국의 벵골 분할령 철회는 무슨 국민회의 때 나온 거지? 인도 국민회의 때 결과가 되겠죠. 맞죠? 음. 어, 그리고 인도 국민회의, 아, 여기 있네. 자, 구 번으로 바로 봅시다. 가에서 나로 변하게 되었다. 처음에는 영국의 지배를 인정했다가 나중에는 영국 상품을 배척하고 있어. 요 사이에 들어가야 될 사건, 계기, 바로 벵골 분할령이죠. 벵골을 나누려고 했다. 인도를 나누려고 했다는 속셈을 보이면서, 맞죠? 그래서 정답이 몇 번이다? 사 번이 되겠네요. 동인도 회사의 용병들이 항쟁, 이거 앞에서 봤던 무슨 이? 세포이. 플라시 전투는 한참 전이죠. 인도가 이제 인도가 영국에 넘어가게 되는 그런 첫 번째 사건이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이 오 번이 뭐의 결과죠? 세포이의 결과가 되겠죠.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십 번 볼까요? 일 차 세계대전의 배경이다. 일 차 세계의 배경, 사라예보 사건 발생, 범게르만주의, 범슬라브주의 만들고. 자, 독오이는 독일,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 이탈리아가 삼국 동맹이죠. 삼국 협상은 영, 프, 러죠. 맞죠? 독오이가 삼국 동맹. 자, 영국의 지배를 받던 발칸반도가 아니고 오스만의 지배를 받았죠. 오스만. 오스만의 지배를 받았던 발칸반도에 여러 민족이 있었죠. 기역, 니은 일 번이 정답이다. 십일 번. 다음 사건이 일 차 세계대전의 정세에 끼친 영향. 이 독일의 무제한 잠수함 작전으로 미국 배가 침몰하고 있어요. 그럼 당연히 미국이 참전했겠죠. 그래서 미국이 연합국으로 참전하게 되었다. 요거 정리하면 되겠죠? 자, 십이 번에 일 차 세계대전에서 알려주세요. 옳지 않은 거네. 막대한 인명피해, 참호전으로 장기전, 탱크, 기관총, 독가스, 신무기. 홀로코스트는 이 차잖아요. 맞죠? 여기 틀렸네요. 전쟁에 나간 남성들 대신해서 여성들의 사회 참여도 늘었다. 총력전이니까요. 맞죠? 총력전, 참호전, 그 다음에 신무기 세 가지 기억합시다. 십삼 번. 일 차 세계대전 끝나고 맺어진 조약이에요. 베르사유 조약을 말하는 거죠. 베르사유 조약. 베르사유 조약에서는 오로지 누구의 책임을 강요했다. 전쟁을 일으킨 독일에게 책임을 다 전가했다. 이렇게 해서 일 번 맞는 말. 승전국과 독일 사이에 체결된 조약. 조약 체결 이후에 베르사유 체제가 성립한 거 맞고, 독일은 모든 식민지를 잃고 배상금을 지불한 것도 맞겠죠. 민족 자결주의 원칙에 따라 모든 식민지 독립을 보장했다. 오 번이 틀렸네요. 모든 식민지 보장하지 않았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십사 번 중국에서 일어난 일 차 세계대전 이후의 순서를 고르시오 돼 있네요. 자, 첫 번째 베이징에서 오사운동이 발생했고요. 자, 그리고 일 차 국공합작이 발표돼서 장제스가 이제 북벌을 하게 되죠. 그 사이에서 누구를 배신했다.
공산당을 배신했고, 공산당은 그 이후에 대장정에 떠났고요. 그 다음에 중일전쟁 때 이 차 국공합작. 그래서 순서대로 가나다라 일 번 하면 되겠습니다. 자, 십오 번. 다음 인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보기에서 고른 것은 돼 있네. 나는 연합국의 내정 간섭에서 오스만 제국을 구하기 위해서 독립전쟁을 일으켜 주권과 영토를 보장받았습니다. 무스타파 케말 되겠네요. 맞죠? 요거는 이제 튀르키예 공화국으로 만들어지는 거죠. 오스만 제국에서 튀르키예 공화국 맞고, 그 다음에 근대화 정책 추진한 거 맞겠죠. 그 다음에 코민테른 조직한 사람 누구야? 소련의 레닌이고요. 사라예보 사건 일으켰다. 전혀 관계가 없죠. 니은과 리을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십육 번 볼까요? 자, 가에 들어갈 내용. 미국에서는 어떤 정책 펼쳤습니까? 대공황을 극복하려고 뉴딜 정책이네요. 뉴딜 정책의 특징은 국가가 경제에 개입을 하는 거니까. 그래서 일자리 창출, 생산량 국가가 조절, 그다음에 사회보장제도를 뭐 해야 되죠? 축소하면 안 되고 뭐 해야 돼? 늘려야 되겠죠? 그 다음에 경제 발전을 위해서 노동자의 권리를 억압하는 게 아니고 보장해야 되겠죠? 그래서 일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십칠 번입니다. 가, 나의 주장의 공통점으로 오는 것은 무솔리니랑 히틀러네요. 무슨 주의를 나타내는 거지? 전체주의를 나타내는 거지. 그래서 전체주의는 국가가 더 중요하다. 사 번이 되겠죠. 맞죠? 십팔 번 볼까요? 십팔 번. 밑줄 친 기역 재정의 영향으로 옳은 것은, 자, 바이마르 헌법에서 기본적으로 공화국으로 나아가기 위한 보통선거를 강조하고 있고, 그 다음에 노동자들의 권리를 보장하고 있죠. 그래서 직접 국민들이 대통령 선출한 거랑 리을의 보통선거가 이루어졌다. 그리고 니은, 리을 사 번이 되겠습니다. 맞죠? 십구 번. 이십 세기 이후에 민주주의가 확산되고 발전하는 과정을 설명한 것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회보장정책 발전, 복지국가 발전에서 가난한 사람들 도와주고 노동자들 권리 도와주고, 삼 번도 마찬가지고, 여성들의 참정권 요구도 거세졌다. 자, 남성들의 참정권 획득을 위해서 서프러제트 여성들이 등장했다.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여성들의 참정권을 위해서 활동한 사람들이 바로 요 친구들이 되겠죠. 맞죠? 이십 번 빈칸에 들어갈 답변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차 세계대전 중 일본에 의한 전쟁 참상 유권 유리한, 유, 아, 일본이네. 맞지? 일본이 아닌 걸 고르면 되겠네. 한국인, 중국인, 일본군 위안부, 칠삼일 부대, 유대인은 어디다? 독일이다. 독일. 독일이니까 일본과 관계가 없겠죠. 자, 그 다음은 이십일 번. 자, 가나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일 차 세계대전 이후에 뭘 창설했지? 국제연맹. 근데 이름만 읽지 유명무실했다. 소련, 미국 참전 안 했고, 어, 참여 안 했고, 그 다음에 군대가 없었고, 군사적 기구가 없었죠. 요거는 국제연합이죠.
자, 일 번에 오십일 개국의 대표가 참여했다. 이거는 국제연합. 창설 이후 처음으로 한국의 군대를 파견했다. 국제연합. 삼 번에 미국과 소련이 불참하였다. 이건 국제연맹. 나 국제 분쟁을 주, 조정과 중재를 위해 안전보장이사회를 두었다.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사 번 있죠. 자, 그 다음 오 번 틀렸죠. 군사적 수단 가가 없어요. 맞죠? 이십이 번 트루먼 독트린 때문에 발생한 거 뭐죠? 냉전이죠. 냉전에서의 미국의 정책은 뭐였냐? 미국은 돈이 많잖아. 서유럽에다가 돈을 뿌려주겠다. 바로 마셜 계획 추진이 되겠죠. 나머지는 전부 다 공산주의 국가 거고, 자, 요거는 레닌 때 거예요. 이건 냉전이 아닙니다. 그거 기억해 주셔야 돼요. 이십삼 번 볼까요? 다음 원칙을 발표한 국가들에 대한 설명. 요거 뭐야? 제삼 세계였지. 제삼 세계. 제삼 세계는 냉전의 완화를 가져왔고 새로운 독립국가들 위주로 만들었던 거죠. 비동맹 동-, 중립노선, 제국주의 반대, 냉전 지속할 것을 주장한 건 아니죠. 냉전의 완화를 주장했죠. 삼 번이 틀렸고 제삼 세계 신생 독립국이었습니다. 자, 이십사 번 소련의 개혁개방 정책으로 어떤 일이 있었는가? 동방정책이 있었죠. 그래서 동유럽의 공산화가 무너지고 민주화가 발전했고 독일이 통일됐다는 거 내용을 보면 되겠죠. 베를린 장벽 무너지고 독일 통일됐고 동유럽 국가들은 자본주의 시장 경제를 거부한 게 아니고 받아들였죠. 드디어 폴란드, 체코슬로바키아 등지에서 공산당 일당 독재가 시작되었어요. 라고 했는데 이것도 틀렸죠. 그럼 맞는 말이 뭐밖에 없지? 일 번밖에 없죠. 일 번 이렇게 되겠죠? 공산당 독재는 무너져야 돼요. 개혁개방 정책이 되면. 자, 이십오 번. 다음 두 인물의 공통점으로 옳은 것은 돼 있네. 마틴 루터킹이랑 넬슨 만델라 흑인이죠. 그래서 흑인 인권 보장 이 번이 되겠다. 이렇게 정리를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학교에서 내용 정리해 준 걸로만 정리해봤는데 더 공부 열심히 하시고 틀린 거 위주로 꼭 시청하시고 풀이해오세요. 수고 많았습니다. 안녕.